조기 대선 가능성에 차기 대권 주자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여권 잠룡 지지율이 요동치고 있는데 김문수 장관이 급부상했습니다. 보도에 남영주 기자입니다.
대통령 탄핵 정국 속 조기 대선 가능성에 여당 잠룡들에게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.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결과 범보수 주자 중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십오 점 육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과 유승민 전 의원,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, 홍준표 대구시장이 뒤를 이었습니다. 보수층만 놓고 봤을 때 김 장관은 이십구 점 삼 퍼센트로 이 위 한 전 대표와 격차를 두 배 이상 벌렸습니다. 지난해 팔월 같은 여론조사에선 한 전 대표가 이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계엄 사태 이후 보수층이 결집하면서 강성 보수 성향으로 분류되는 김 장관이 주목받고 있다는 분석입니다. 김 장관은 국무위원 중 유일하게 비상계엄 사태에 대해 사과하지 않았습니다.
국무위원 모두 다 국민 앞에 백배 사죄드린다고 지금 다시 크게 인사하십시오. 사죄합니다 하십시오. 시작!
김 장관은 최근 대통령 체포 시도와 관련해 법적 공세가 너무 가혹하다며 민심이 뒤집어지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. 국민의힘 관계자는 여론조사마다 순위가 요동치는 상황이라며 워낙 혼란한 시국이라 순위가 큰 의미는 없다고 했습니다. 범야권에선 이재명 대표가 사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채널A 뉴스 남영주입니다.